안녕하세요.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. 이 S 이십 시리즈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어, 기능이 생겼어요. 제가 S 이십, 아, 에스 텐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에스 텐의 기능이 없어서 제가 건의를 하기도 했었거든요, 실제로. 근데 그 기능이 이번에 생겼습니다. 어떤 기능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에서 동영상을 찍을 때 지금 여기 보면 사진하고 동영상 있잖아요. 동영상을 찍을 때 동영상을 찍을 때 제가 지금 앞에 있는 것을 이렇게 후면 카메라로 찍다가 이거를 전면으로 이렇게 돌립니다. 그럼 제 얼굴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. 예. 그러면 과거에는 이게 끊겼습니다. 이 영상이 끊겼는데 지금은 어, 이렇게 전면을 찍다가 후면을 찍다가 자유자재로 동영상이 안 끊깁니다. 어, 이게 너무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일시정지 누르고 잠깐 중지했다가 또 다시 지금 이십칠 초죠. 그래서 다시 또 일시정지를 풀면은 계속 동영상이 촬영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다시 후면 카메라로 돌려도 정지가 되지 않습니다. 아, 요게 가장 제가 좋아하는, 어, 기대했던 기능인데 요 기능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카메라를 전면, 후면 이렇게 돌려도 동영상 촬영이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는 거. 네, 이 기능이 S 이십 시리즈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어, 좋습니다. 이 기능을 잘 활용할 예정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